자, 30번. 탁자 위에 5개의 동전 일렬로 놓을 때 5개의 동전 중 첫 번째 자리와 두 번째 자리는 모두 앞면, 그 다음에 남은 3개의 동전은 모두 뒷면을 보이도록 놓는데, 자, 5개의 동전과 1개 주사위를 던져서 다음 시행을 한대. 자, 박스칸 안에 주사위를 한번 던져 나온 눈의 수가 K이면, 즉 K가 5 이하이면 K번째 자리 동전을 뒤집고 K가 6이면 모든 동전을 한 번 더 뒤집으면 돼. 저 무슨 말이냐면 주사위를 한번 던졌는데 5 이하의 눈이 나오잖아. 그러면 1의 눈 놓으면 첫 번째 동전을 뒤집고 2의 눈 놓으면 두 번째 자리 동전을 뒤집으면 돼. 5가 놓으면 다섯 번째 자리 동전을 뒤집으면 돼. 단 6이 놓으면 모든 동전을 한 번씩 뒤집으면 돼. 자, 이런 과정을 몇 번 반복하는 거냐면 세 번 반복한 후 5개의 동전을 모두 앞면이 보이도록 하는 확률을 구하래. 자, 일단 무슨 확률이야? 그렇지. 독립시행 확률이지. 똑같은 시행 여러 번 반복한다. 매일 시행 일어난 사건들이 독립이라는 전제 조건이 깔려있는 거야. 독립시행 확률이야. 근데 몇 번 시행? 세 번밖에 안 하잖아. 맞지? 그럼 세 번을 했을 때 얘가 모두 앞면에 놓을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안 돼. 빨리 찾을 수 있어. 찾을 수 있죠. 한 예를 볼까? 얘가 이제 앞면 앞면이잖아. 얘가 뒷면 뒷면 뒷면이란 말이야. 그럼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종류 모두 앞면에 놓으면 돼, 안 돼? 되지? 그럼 뭐가 나오면 돼? 한 번은 3이 나오고, 한 번은 4의 눈이 나오고, 한 번은 5의 눈이 나오면 얘가 모두 다 앞면을 바뀌어, 안 바뀌어? 그럼 모두 앞면이 바뀌겠지. 그런 케이스가 있는 거야. 또 어떤 케이스가 있지? 그렇지. 얘를 뒷면 바꿔주면 돼. 1의 눈과 2의 눈 한 번씩 나왔어. 뒷면, 뒷면을 바꿔주고 모두 다 동전을 다시 한 번 더 뒤집으면 저 6의 눈 놓으면 모두 앞면이 되잖아. 자, 그런 케이스도 있단 말이야. 근데 그게 쉽게 보이지 않는 친구들이 많을 거야. 그래서 선생님 이 문제는 그냥 분류를 해볼게. 처음에 분류를 해보고 걔를 일반화시켜서 독립시행 확률을 한번 구해볼 거란 말이야. 자, 분류하는 과정을 잘 봐. 자, 첫 번째 분류해볼게. 자, 지금 현재 주어져 있는 값은 뭐냐? 앞면 앞면에 주어지지 않게 걔를 선생님 이렇게 H, H, 뒷면, 뒷면, 뒷면이니까 T, T, T라 둘 거야. 자, 그럼 이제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을 세 번 반복하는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시행에서 나올 수 있는 눈의 수 뭐지? 1, 2, 3, 4, 5, 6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럼 1부터 해나가보자. 1이 나왔을 때. 나왔을 때. 그럼 1이 나오면 뭔데? 얘를 뒤집는 거잖아. 그럼 T, H, T, T, T가 되는 거야. 그 다음 마찬가지. 여기서도 마찬가지. 또 주사위를 한번 던지잖아. 그럼 1의 눈부터 2, 3, 4, 5, 6이 나올 수 있다는 거야. 그런 과정들을 해보면서 앞면이 어떻게 하면 나오는지를 한번 추론해봐. 맞잖아. 그럼 여기서 1이 나온다 치자. 얘가 또 1이 나왔어. 1이 나왔어. 그러면 다시 원상태 돌아가지. 얘가 H, H, T, T, T. 근데 한 번 더 시행을 해가지고 얘가 모두 앞면 바꿀 수 있나? 못 바꾸지. 3, 4, 5 모두 앞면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없단 말이야. 그럼 모두 앞면 넣을 수 있어 없어? 없는 거야. 세 번째 모두 앞면 넣을 수 없는 거야. 그럼 얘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럼 1의 눈 안 되면 2의 눈 해봐. 2가 해봐. 2. 2를 해보자. 2하니까 뭐 되지? 얘 H가 바뀌지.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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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전부 다 뒷면 되는 거야. 그럼 한 번 더 시행할 때 얘를 모두 앞면 바꿀 수 있으면 되잖아. 뭐 밖에 없어? 그치? 6의 눈이 나오면 돼. 6은 뭐지? 모두 다 뭔데? 한 번씩 동시에 다 뒤집어야 돼. 그럼 모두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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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가 나온다는 거야. 또 해보자. 여기서 한번 가볼게. 여기서 만약 3의 눈을 놓는다 해봐. 여기서 만약 3의 눈이 나왔다 해봐. 그럼 얘가 뒤집어지는 거잖아. T, H, H, T, T가 되는 거야. 근데 얘가 한 번 더 시행했을 때 모두 앞면 나오겠어. 1번, 3, 4번, 5번이 나와야 되는데 나올 수 없잖아. 맞지? 그럼 얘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3번도 안 돼. 그 다음에 4번 해보자. 4번 해볼게. 4번을 하게 되면은 얘가 뒤집어지는 거잖아. T, H, H, T, H, T가 되는 거야. 그럼 얘들이 앞면에 나와야 되는 다음 시행에서 놓을 수 없잖아. 얘도 안 되는 거야. 맞지? 그렇게 해보는 거야. 그럼 5도, 5, 여기서 5가 나왔다 치자. 그럼 얘가 앞면으로 바뀌는 거지. 맞지? 그럼 이 세 개가 앞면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한 번 더 시행해서 안 된단 말이야. 5도 안 돼. 그럼 6을 해보자. 6을 해보니까 6은 뭐가 돼? 전체를 뒤집는 거잖아. 그럼 얘가 뭐가 되는데? H가 되고 얘가 T가 되고 H가 되고 H가 되고 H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한 번 더 시행할 때 얘가 모두 앞면에 놓고서 얘만 바꾸면 되잖아. 그럼 뭐가 나오면 돼? 2의 눈이 나오면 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첫 번째 1의 눈이 1이 나왔을 때 두 번째가 1부터 6까지 중에서 개수를 분류하는 거야. 그럼 모두 앞면이잖아. 맞지? 모두 앞면이. 이렇게. 됐지? 또 확인해보자. 여기서 이제 2의 눈이 나왔을 때, 여기가 2의 눈이 나왔을 때 보면 돼. 자, 그럼 위에 다시 한번 보고 넘어가자. 위에 보니까 1의 눈 한 번, 2의 눈 한 번, 무슨 눈? 6의 눈이지. 생각해봐. 여기 1의 눈 한번 뒤집으면 얘가 뭐로 바뀌는데? 뒷면으로 바뀌지. 얘가 뒷면으로 바뀌는 거야, 전부 다. 그 다음에 얘가 한 번 더 2의 눈이 났다 치자. 얘가 또 뒷면으로 바뀌지. 그럼 6분 넣으면 전부 다 뭐가 되지? 그렇지. 앞면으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결국 무슨 말이냐면 이 좋은 조건 쓰면서 우리 알 수 있는 값은 1의 눈, 2의 눈이 나오면 반드시 무슨 눈? 6의 눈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그럼 여기 무슨 눈 나왔어? 2의 눈 나왔잖아? 그럼 무슨 눈 한번 놓으면 돼? 6의 눈과 1의 눈이 한 번씩 나오면 돼. 그래서 그 과정들 한번 해봐. 첫 번째 1의 눈 나오면 여기서 무슨 눈이 나와야 되지? 여기서는 6의 눈이 나오면 돼. 그 모두 다 앞면에 놓을 수 있어. 그 다음에 여기서 마찬가지 이제 2의 눈이 나왔다는 가정하에서 1로 오고 6의 눈을 놓을 수 있잖아. 6의 놓으면 여기 반드시 무슨 눈 나와야 돼? 그치? 1의 눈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그 모두 앞면에 놓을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확인해보자. 2의 눈을 놓으면 얘가 뭐로 바뀌는데? H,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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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가 되는 거야. 그래서 1의 눈을 놓으면 얘가 뭐로 바뀌는? 전부 T로 바뀌지. 이렇게. 이렇게. 그럼 6의 놓으면 다 뒤집어지잖아. H가 나오지. 맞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 똑같이 하면 앞면에 놓을 거야. 됐지? 자, 그 다음 해보자. 밑에 3번 해볼게. 3번. 3번을 하게 되면은 3의 눈이 나왔다 치자. 그럼 얘가 뒤집어지는 거잖아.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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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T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모두 앞면에 나오기 위해서 뭐 4의 눈과 5의 눈이 한 번씩 놓으면 돼, 안 돼? 되지? 그러니까 첫 번째는 4의 눈을 놓으면 얘가 뭐가 네 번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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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가 되지. 그 다음 뭐가 놓으면 돼? 5의 눈 한 번 놓으면 돼. 얘가 뒤집어지면 돼. 그럼 좀 A 앞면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럼 3의 눈 한 번, 4의 눈 한 번, 5의 눈 한 번 놓으면 돼. 맞지? 그럼 여기 4의 눈 놓으면 여기 뭐가 놓? 5의 눈 놓으면 되지. 그럼 여기 뭐가 무슨 놓으면 돼? 4의 눈을 놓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럼 밑에 추론해보자. 만일에 여기 4의 눈이 나왔다 치자, 제일 첫 번째. 그럼 뭐가 넣을 수 있어? 4의 눈, 3의 눈과 4의 눈은 5의 눈 한 번 넣으면 되잖아. 그 다음에 여기서 바뀔 거고 4의 눈 한 번 나왔으니까 3의 눈이 한 번 넣으면 무슨 눈 넣으면 돼? 그렇지? 5의 눈 한 번 넣으면 돼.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 뭐가 5의 눈이 한 번 넣으면 무슨 눈? 3의 눈 한 번 넣으면 이렇게 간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럼 그것도 이게 첫 번째 5의 눈 넣을 수 있죠. 여기서 5의 눈이 났다 치자. 그러면 무슨 눈? 그치? 3의 눈 한 번, 무슨 4의 눈 한 번. 대체 그 다음 무슨 4의 눈 한 번, 3의 눈 한 번 넣으면 돼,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또 첫 번째 6의 눈이 나왔다 치자. 얘가 6의 눈이 나왔어. 그럼 6의 눈 넣으면 안 돼. 1의 눈 한 번, 2의 눈에 반드시 한 번 나와야 돼. 그러면 여기가 1의 눈이 나오면 얘가 무슨 눈 나오면 돼? 2의 눈이 나와. 여기서 2의 눈이 나오면 여기서 무슨 1의 눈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그래 전부 다 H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 과정들은 한번 너희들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건 한번 해봐. 해봐. 자, 그러면 이 확률, 이 경우의 수 확률만 구해서 다 더해주면 돼. 그러니까 첫 번째 확률 구해보자. 자, 여기서 1의 눈이 나와야 되잖아. 주사위를 한번 던져서 1의 눈이 나올 확률 얼마? 얘가 6분의 1인 거야. 그 다음 여기도 주사위를 하나 던져서 2의 눈이 나올 확률 얼마? 얘도 6분의 1인 거야. 얘도 6이 나올 확률은 얘도 6분의 1인 거야. 그러니까 모두 동시에 일어나니까 6분의 1 곱하기 6분의 1 곱하기 6분의 1인 거야. 즉 확률은 여기 6분의 1에서 얘가 삼승인 거야. 이렇게. 그럼 얘가 또 앞에 넣을 경우는 얼마인데? 첫 번째 1의 눈 나오고 6의 눈 나오고 2의 눈 넣으면 되잖아. 그럼 얘가 6분의 1, 얘도 6분의 1, 6분의 1 모두 다 곱하는 거니까 얼마? 6분의 1의 삼승이 되는 거야. 이렇게. 밑에도 마찬가지지. 2의 눈 한 번, 1의 눈 한 번, 6의 눈 한 번인 거니까 6분의 1 곱하기 6분의 1 곱하기 6분의 1, 얘도 6분의 1 삼승이야. 전부 다 6분의 1 삼승이야. 이렇게. 이렇게. 다 6분의 3승이지. 그럼 그 경우의 수만 세워주면 되잖아. 몇 개야? 1의 눈을 넣을 때 2개, 2의 눈도 2개, 3의 눈도 2개, 4 2개, 5도 2개, 6도 2개. 총 몇 개? 12개의 확률이 많아. 걔를 다 더해주면 돼. 그러면 우리가 구한 확률은 뭐가 되지? 그치? 6분의 1의 3승에다가 곱하기 얼마? 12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6의 3승이니까 얘가 얼마지? 216이가 216분의 1에다가 곱하기 얼마? 12가 되는 거야. 그럼 4로 약분시키지? 4로 약분시키면 얼마인데? 이게 3이 남고 이게 얼마야? 50 4가 되나? 54. 그 다음에 약분시키면 18이 되지. 그러니까 18분 1이 되는 거야. 이렇게. 확률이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뭐냐면 분모 분자의 확률을 더하랬지? 확률이 더하니까 이 두 개 더하니까 얼마인데? 그치? P 더하기 Q가 얼마 되지? 얘가 지금 19가 되는 거야. 이렇게 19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 경우수는 세 번 반복한다고 했으니까 경우수 몇 개 안 되잖아. 맞잖아? 그래서 그 과정을 분류해서 이렇게 확률을 구해보는 거야. 됐지? 이 문제는 확률이 덧셈 정리, 곱셈 정리 푼 거야. 이제는 독립시행 확률을 구해볼게. 왜? 세 번 반복한다고 했으니까 얘는 독립시행 확률인 거야. 자, 독립시행 확률을 구해볼게. 자, 독립시행 확률은 우리가 이렇게 하면 되지. 얘가 모두 앞면에 넣을 수 있는 방법은 돼. 3의 눈 한 번, 4의 눈 한 번, 5의 눈 한 번 넣으면 모두 앞면 만들 수 있잖아. 그래서 3의 눈, 4의 눈, 5의 눈을 한 번씩 넣으면 돼. 또 뭐 있어? 그치? 1의 눈 한 번 넣고, 2의 눈 한 번 넣고, 또 뭐? 6의 눈을 한 번 넣으면 모두 앞면 바꿀 수 있잖아. 그래서 1의 눈, 2의 눈, 4, 6의 눈. 이 한 번 넣으면 돼. 이렇게. 얘 확률을 구해서 더해주면 돼. 맞지? 그러면 3의 눈 한 번, 4의 눈 한 번, 5의 눈 한 번에 넣을 경우의 수 몇 가지야? 그 경우의 수는. 독립시행 확률은 경우의 수 곱하기 거기다 확률이 들어가는 거잖아. 얘도 마찬가지 얘를 한 번씩 넣을 확률. 경우의 수 곱하기 얘 확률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3의 눈, 4의 눈, 5의 눈을 그치, 넣을 수 있는 경우수 몇 가지야? 그치, 얘를 배열할 수 있는 경우수지? 그럼 3, 4, 5를 배열할 수 있는 경우수 몇 팩이야? 3팩이지. 이만큼 나온다는 거야. 그 경우수가. 6가지가 나와. 그 다음 그 확률은 각각의 확률이 얘 6분의 3의 눈 확률 6분의 1, 4의 눈 6분의 1, 6분의 1이잖아. 그럼 얘는 6분의 1 매성 3승이 되지. 더하기. 얘도 마찬가지 1, 2, 6을 배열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가지수지? 얼마야? 3팩이지. 3팩. 거기다가 각각의 확률들은 6분의 1, 6분의 1, 6분의 1이니까 6분의 1 매성. 이렇게 3승이 가는 거예요. 이게 독립시행 확률이잖아. 그래서 경우의 수 곱하기 확률. 각각의 확률. 자, 그럼 얘가 얼마지? 6이지. 얘도 얼마? 6이지? 그러면 6, 얘는 저 묶어낼 수 있잖아. 묶어내니까 6 더하기 6, 6 더하기 6을 묶어내고 얘는 6분의 1의 3승이야. 그럼 얘가 얼마지? 12 곱하기 6분의 1의 3승이 돼서 얘가 똑같이 나와. 이렇게. 얘가 얘 똑같이. 맞지? 그래서 얘가 계산하면 얼마냐면 얘가 18분 1로 오는 거야. 18분 1. 그러면 두 개의 분모 분자 더하면 19가 나오지. 맞지? 똑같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세 번 반복 시행한다니까 독립시행이란 말이야. 경우수 몇 개 안 되잖아. 맞지? 그래서 분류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독립시행 확률 일반시켜서 문제도 한번 풀어보자. 놓치지 마.